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본 적 있어요? 평소엔 내가 꽤 괜찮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막상 관심 있는 남자 앞에 서면 갑자기 아무것도 못하겠고 말도 제대로 안 나오고 뭔가 매력이 반감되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집에 돌아가면 다음과 같은 생각이 계속 떠오르죠. 아, 그때 그렇게 말 안 했어도 되는데 좀 더 밝게 웃어줄걸. 내가 너무 티냈나? 아니면 너무 무심했나? 이런 감정 정말 많은 사람들이 겪어요. 특히 좋아하는 사람이 생기면 평소에 나보단 더 잘하려는 나를 보여주고 싶잖아요. 근데 오히려 그 마음이 더 어색함을 만들어내고 상대방은 부담을 느끼기 쉽죠. 반대로 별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대하던 사람이 갑자기 나한테 호감 보였던 경험도 있을 거예요. 그때는 내가 뭔가 의도한 것도 없고 그냥 평소처럼 했을 뿐인데 말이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남자들이 사람에게 끌리는 이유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작고 미묘한 한 포인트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쁘게 보이려고 하는 노력보다 그 사람 고유의 분위기와 자연스러움에 훨씬 반응해요. 남자들은 누군가에게 마음을 여는데 시간이 걸리기도 하지만 딱 특정한 한순간에 응? 이 사람 괜찮은데? 라는 감정이 확 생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남자들이 자연스럽게 스스로 저절로 좋아하게 되는 5가지 포인트를 아주 자세하고 풍성하게 설명해 드릴 거예요. 이건 기교나 기술이 아니라 좋아질 수밖에 없는 자연스러운 매력을 만드는 방법들이라서 누구나 충분히 연습할 수 있어요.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시면 아, 남자들이 이런 포인트에 진짜 약하구나 하고 완전히 이해될 거예요. 그럼 이제 본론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세요. 자연스러운 친절, 따뜻한 리액션. 남자들은 의외로 작은 친절에 훨씬 크게 반응해요. 크고 거창한 이벤트보다 따뜻한 말투나 부드러운 리액션에 마음이 흔들려요. 예를 들면 눈을 보면서 들어주는 태도, 말끝에 조용히 아, 그렇구나 해주는 반응, 그거 힘들었겠다 같은 가벼운 공감, 사소한 도움을 자연스럽게 건네는 모습. 이런 행동을 보고 남자는 이 사람 되게 편하다, 나를 이해해주는 느낌인데? 이렇게 느끼게 돼요. 특히 남자는 자기 얘기에 집중해주는 사람에게 쉽게 마음을 열어요. 남자들의 인정 욕구는 생각보다 강해서 누군가가 내 말을 귀 기울여 들어주고 내 감정을 알아봐주는 순간 호감이 생길 가능성이 확 올라가요. 여기서 중요한 건 꾸밈 없는 자연스러움. 일부러 과하게 밝게 굴면 오히려 어색하게 보여요. 그냥 평소보다 10% 정도만 따뜻하게 해도 충분해요. 자기만의 매력을 은근하게 드러내는 사람. 남자들이 좋아하는 사람을 보면 이런 감정을 자주 말하죠. 뭔가 묘하게 나를 끌어당긴다. 저 사람의 분위기가 자꾸 생각난다. 그 매력은 화려함이 아니라 자기다움에서 나와요. 예를 들어 확실한 취미가 있는 사람, 자신만의 취향이 있는 사람, 꾸미는 스타일이 자연스러운 사람, 특정 분야에서 좋아하거나 잘하는 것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은 남자에게 궁금함을 만들어내요. 남자들은 흥미가 생기면 자연스럽게 가까워지고 싶다는 본능이 생기거든요. 즉, 자기만의 매력 포인트가 있을수록 남자의 관심은 깊어져요. 그리고 중요한 건 너무 티나게 어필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예요. 오히려 나 좀 봐줘 하는 느낌이 강하면 남자들은 부담을 느끼거나 진정성을 고민해요. 하지만 일상 속에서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자기다움은 남자에게 아주 강한 인상을 남겨요. 말투와 태도에서 느껴지는 여유, 여유는 남자를 진짜 매료시키는 매력이에요. 무심함과는 전혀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여유는 대화할 때 급하지 않은 말투, 감정이 순간순간 쉽게 폭발하지 않는 안정감, 지나치게 들러붙지 않는 적당한 거리감, 상대를 재촉하거나 압박하지 않는 태도, 이런 요소들이에요. 남자는 이런 여유에서 굉장히 큰 매력을 느껴요. 왜냐면 대부분의 남자들은 감정적으로 편한 상대에게 마음이 쉽게 열리거든요. 특히 이런 순간에 강하게 끌려요. 의견 충돌이 있어도 차분하게 말하는 모습, 약간 서운해도 바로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태도, 혼자만의 시간도 존중해주는 느낌, 관계를 서두르지 않는 자연스러운 흐름. 남자는 감정 폭발이 심한 사람에게 금방 지치지만 여유 있는 사람에게는 아, 이 사람 옆에 있으면 너무 편하다 하는 감정이 생겨요. 이 편안함은 호감을 넘어 관계로 이어지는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남자의 자존감을 건드리는 칭찬, 은근한 존중감. 남자는 칭찬에 정말 진짜 약해요. 심지어 작고 사소한 칭찬도 오래 기억해요. 특히 다음과 같은 칭찬이 남자에게 치명적이에요. 능력 관련 너 일 진짜 잘한다. 성향 관련 너 배려 진짜 좋다. 행동 관련 그때 그거 되게 멋있었어. 가치관 관련 네 생각 깊다. 이런 칭찬을 들으면 남자는 나라는 사람을 봐주는구나 하는 감정을 느끼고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게 돼요. 그리고 남자는 존중감을 느낄 때 가장 강한 호감을 느껴요. 예를 들어 결정할 시간을 존중해주는 태도, 남자의 의견을 무시하지 않는 태도, 가끔 기대주는 모습, 남자를 믿어주는 말 한마디, 이런 행동들이 남자의 자존감을 자극하면서 좋아지는 감정을 자동으로 만들어줘요. 감정이 통하는 대화를 만들 줄 아는 사람. 남자가 누군가에게 깊이 끌리는 순간은 감정적인 연결이 생겼을 때예요. 겉으로는 무덤덤해 보이지만 남자는 자기 얘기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사람에게 마음을 확 열어요. 특히 남자들이 좋아하는 대화 유형은 가벼운 일상 공유, 고민을 말했을 때 부담 없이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대화, 자신의 흥미 있는 분야에 대해 함께 얘기해주는 순간, 감정을 부드럽게 표현하는 대화. 남자가 이런 대화를 할 수 있게 만드는 사람에게 이렇게 느껴요. 이 사람한테는 자꾸 편하게 얘기하게 된다. 이 사람과 대화하면 기분이 좋아진다. 왜 이렇게 마음이 가는지 모르겠네. 이 단계까지 오면 남자의 호감은 이미 상당히 깊어진 상태예요. 남자가 한 사람을 좋아하게 되는 과정은 사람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그 흐름을 조금 더 부드럽게 풀어서 설명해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남자는 누군가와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그 사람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해요. 이 편안함은 큰 행동에서 오는 게 아니라 따뜻한 말투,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태도, 억지로 꾸미지 않는 자연스러운 분위기에서 생겨요. 남자는 이런 작은 요소들을 보면서 이 사람 앞에서는 괜히 힘줄 필요 없겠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그 감정이 마음의 벽을 천천히 낮춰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중요한 건 상대에게서 보이는 자기다움과 분위기예요. 남자는 겉모습보다 그 사람만의 색깔에서 더 큰 매력을 느껴요. 예를 들면 어떤 취향을 가지고 있다거나 말투나 행동에서 일관된 분위기가 느껴지는 것. 이런 자기다움은 설명은 안 되지만 자꾸만 생각나고 다시 보고 싶고 더 알고 싶어지는 감정을 만들어요. 남자 입장에서 보면 이 사람 뭔가 특별하다라고 느끼는 순간이죠. 또 하나 중요한 흐름은 감정의 안정감이에요. 말을 하거나 행동을 할 때 너무 급하지 않고 상대가 감정적으로 흔들리기보다는 차분하게 대화를 이어갈 줄 아는 태도는 남자에게 큰 안도감을 줘요. 남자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 편안하고 안정적인 사람에게 유독 강하게 끌리기 때문에 이 안정감이 느껴지면 관계를 더 오래 알고 싶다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생겨요. 그리고 남자는 누구나 자신이 인정받는다는 느낌을 좋아해요. 능력이나 성향 혹은 작은 행동이라도 그걸 알아봐주는 한마디가 있으면 그 사람에게 신뢰와 호감이 빠르게 쌓여요. 가볍게 건네는 칭찬이나 상대의 결정을 존중해주는 모습은 남자의 자존감에 긍정적인 자극을 주고 그 감정은 곧 상대에게 향하는 호감으로 이어져요. 마지막으로 남자가 실제로 마음을 결정하는데 가장 크게 작용하는 부분은 감정이 통한다고 느끼는 순간이에요. 대화를 할 때 부담 없이 마음이 편해지거나 자신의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털어놓게 되는 경험을 하게 되면 남자는 그 사람에게 특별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해요. 이건 논리적인 판단이 아니라 경험에서 오는 감정이기 때문에 이 단계까지 오면 남자는 스스로 이 사람한테 왜 이렇게 끌리지? 하고 계속 생각하게 돼요. 이 모든 감정의 흐름은 단 한 가지 큰 사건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작고 따뜻한 행동들이 조용히 쌓이면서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누군가를 좋아하게 만든다는 것은 억지로 기술을 쓰거나 억지로 어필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감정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남자는 그 환경 안에서 편안함, 안정감, 설렘, 관심 같은 감정을 서서히 느끼고 자연스럽게 마음을 열어요. 그리고 어느 순간 이 사람 나에게 정말 특별하다라는 감정을 갖게 되죠. 오늘 이야기한 흐름들을 억지로 흉내낼 필요는 없어요. 그저 일상 속에서 조금씩 자연스럽게 만들어가면 좋아하는 사람도 여러분에게 조금씩 그리고 확실하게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